제가 하라는 대로만 해도 가장 쉬운 방법으로 충분히 부자가 될 수가 있습니다. 이 네 개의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듯 당분간 숏은 지우시고 롱 관점으로 진입하세요. 숏보다 롱이 훨씬 유리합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차트 보겠습니다. 현재 비트코인이 역사적인 고점 팔십구 케이를 터치를 한 상황이에요. 상승 이후 첫 음봉이 나왔는데 그로 인해서 지금 알트코인들이 살짝은 좀 흔들리는 요 모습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현재 상승 이후에 딱 한 가지만 생각하시면 돼요. 바로 이 노란색 칠십육 케이가 매물대라고 부를 수 있는 구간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거는 비트가 칠십육 케이 아래로 내려가지 않는 이상 서서히 눌리더라도 비트 혹은 알트 돈복사 구간이 나올 수밖에 없고 굉장히 쉽게 코인을 담기 좋은 구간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자, 네 시간 봉인데 한 차례 눌림이 현재 발생이 되었으나 지금 십일 이평선에 지금 지지를 받아주고 있는데 밑꼬리를 단 반등이 한번 나와줬고 딱 네 시간 봉상 한 가지만 보시면 됩니다. 요 이십이평선 이 밑으로 떨어지지 않고 살짝 꾹 횡보만 해준다? 방금 말씀드린 대로 알트 그냥 사시면 돼요. 이렇게 되면 알트코인 추가적으로 상승을 할 것이고 이거를 노릴 수 있는 그런 타이밍이기 때문에 지금 현금 들고 계신 분들은 말씀드린 대로 칠십육 케이와 이평선의 지지를 받는지 요 두 가지를 확인하시고 매수 타점 잡을 준비를 지금 여기서 무조건 하셔야 됩니다. 가장 쉽게 돈을 벌 수 있는 구간이 또다시 왔어요. 자, 한 시간 봉으로 봤을 때도 추세를 이어오던 와중에 이평선의 이탈과 살짝 볼린저 밴드 요 하단 부근에서 지금 반등이 나와주면서 또 이십이평선의 저항을 받아주는 형태를 띠고 있는데 우선 지금 요 볼린저 밴드가 조금 좁아지는 요런 구간이기 때문에 반등 구간에서 다시 한번 이십이평선을 조금 돌파해주는 요런 그림이 좀 나와주면 다시 출발해줄 수 있다 해석을 하시면 되고요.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 가파른 단기간에 빠른 상승을 해준 모습이기 때문에 그냥 이 정도는 하락보다는 과열 구간을 좀 해소한다, 그 정도로 보고 대응만 해주시면 됩니다. 아까부터 제가 알트 불장이 올 것 같다라고 말하는 이유가요, 코인 몇 년 해보신 분들 좀 알텐데 해당 차트가 토탈 일봉 차트인데요. 요 차트 같은 경우는 이때 이십사 년 초반에 요 전고를 지금 뚫어줬죠. 자, 과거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요거 이십일 년도거든요. 현재 자리가 이십일 년도 최고점 요 자리까지 지금 슈팅이 나왔어요. 우선 이 말로 미뤄 보아서 비트의 힘이 너무나 강하기 때문에 비트가 알트를 그냥 멱살 잡고 그냥 끌어올리는 이런 상황이거든요. 그리고 이 추세는 앞으로도 이어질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제가 앞전 영상부터 또 보여드리는 요 토탈 삼 일봉 차트 해당 영상에서 설명을 좀 드려왔고요. 요 두 개와 요 하나 영상 시간 되실 때 한번 보시면 되시고, 방금 보았던 토탈 일 번 요 비트 포함한 시총의 차트랑 다르게 요 구간과 현재 이 구간 두 구간 다 저항을 맞아주는 요런 모습이거든요. 저항이 나와주면서 알트코인들이 또 크게 흔들리는 이런 모습을 연출해 줬습니다. 자, 그러면서 비트돔의 일봉 차트인데 현재 구간은 하락 이후에 반등이 나와주면서 또다시 비트코인의 점유율을 올려주는 이런 모습을 현재 보여주고 있거든요. 우선 짧게나마 도미넌스가 하락을 좀 해줬는데 하락하면서 알트코인 수급이 좀 몰려 들어왔고, 지금 구간에서는 여기서 추가 상승이 나오지 않고 좀 떨어지면서 여기 구름대 요 밑으로만 좀 내려와 준다면 이때는 끝나는 겁니다. 알트의 어마어마한 상승이 나와줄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요 부분, 제가 말씀드린 부분 염두에 두면 되시고요. 나는 코린이어서 도저히 분석이 뭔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코인버핏 방에 들어오시면 됩니다. 적어도 제가 말씀드리는 대로 매매를 하면 여러분들 털릴 순 없어요. 저는 영상을 찍는 목적이 제 영상 보시는 분들이 지금 말씀드린 대로 뭐 터보코인, 타 유튜버들 언급하는 사람 한 명도 없고요. 또 마스크 네트워크, 바이낸스 차트 보시면 있는데 요런 코인 다루는 유튜버 저는 본 적 없습니다, 현재까지. 그리고 이 영상 네 개 다 무조건 비트 오른다고 했던 근거와 이유, 답은 나와 있었고 차트 보고 다 설명을 해드렸어요. 항상 열려 있으니까 방으로 들어와서 눈으로 확인 정도만 하셔도 엄청난 도움 될 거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해당 차트는 테더 도미넌스 일봉 차트인데 이 또한 비트코인, 비트코인의 눌림에 맞춰서 현재 반등을 해주는 모습인데, 테더 같은 경우는 비트의 반대다, 그럴 수밖에 없는 현금성 코인이기 때문에 도미넌스가 좀 빠르게 이제 하락을 해줘야만 비트뿐 아니라 코린이도 돈 버는 요 알트코인 똑같이 수급이 맞춰질 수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네 부분을 저는 잠자는 시간 외에 보고 있고요. 여러분들이 지금 뭘 사야 될지 모르겠다, 아, 돈 되는 거 알겠어, 아, 나 놓쳤어, 이제 좀 들어가야 될 것 같아, 요런 분들 지금 굉장히 많을 거다. 물음표 뜨시는 분들 많을 텐데요. 현재 그냥 아무것도 모르는 코인이들이 좀 부를 얻을 수 있는 기회가 어, 그 중에서 그냥 하나만 딱 뽑자 그러면 어쩔 수 없이 정답은 밈이 되겠다. 이거는 그냥 거래 타선이 없는 그런 trend of the trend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 관심을 가져야 될 게 바로 에이아이예요. 그래서 밈과 에이아이는 지금부터 눈에 불을 켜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 그 다음이 웹쓰리 그리고 게임 섹터 요 정도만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차트 분석이라는 게 맨날 지지선이랑 저항선 그냥 쳐 그어 놓은 다음에 어디서 반등 나올 거예요 여러분, 이게 아니고요. 뭐 제가 나중에는 한 영상에 주목해야 될 몇 가지 코인들을 좀 추려서 영상으로 만들어 드리긴 할 건데, 여러분들께서는 그걸 또 보시지 않을 거기 때문에 나는 그냥 어떤 코인 살지 모르겠어, 그냥 정보만 얻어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텔레그램 그리고 카카오톡방 요 두 개에 제가 달아 놓을 거니까 링크 타고 오셔가지고 입장하세요. 입장하시면 그냥 남들보다 빠른 정보, 남들이 또 모르는 정보들, 그리고 가장 중요한 돈 되는 코인들 정리해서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참여 바라는 게 낫겠죠. 아시겠죠? 그 대신에 그냥 나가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저도 신나서 다음 영상, 다다음 영상 진짜 돈 되는 내용들 그리고 또 좋은 소식들 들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속적으로 말씀드렸듯이 코인 부자 어렵지 않으니깐요. 눈여겨보시다가 여건 되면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금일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